한민족 역사상 최고의 성군으로 불리는 세종대왕, 그 옆에 기라성 같은 인재들이 널려있고 모든 신하들은 청렴결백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생각과 달리 우리가 아는 인물 중 청렴과는 거리가 멀지만 세종의 총애를 받은 인물들이 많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 황희에 관한 기록을 보면 황희는 주로 친한 사람에게 청탁을 받아 사람을 기용해 인사에 공정치 못하며 매관매직으로 형옥을 팔아 뇌물을 챙겼으며 자신의 사위가 사람을 때려 죽인 일을 청탁하여 무마시키려다 제조사에 걸려 투옥된 사실이나 나라의 땅을 자신의 명의로 사설을 취하였다 망신을 당하는 등 지금의 기준으론 도저히 공직에 진출할 수도 승진할 수도 없는 사람이 명재상으로 우리에게 알려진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정부패한 황희는 왜 그토록 세종의 총애를 받았을까? 그것은 세종들과 신하들 사이에 논쟁이 있었을 때 그 둘 중 어느 한편도 들지 않고 중립에 서서 두 편의 의견을 조율해 합의된 정책을 도출해내는 능력이 탁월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군주가 원할 때 원하는 결과와 대안을 제시할 능력이 그를 중용케 한 것입니다. 또 한 명의 세종의 신하 중 조말생이라는 인물은 가히 엽기적인 사건에 관계된 사람입니다. 일명 노비상납추문사건으로 불리는 것으로 멀쩡한 양반 일가를 노비로 전락시켜 그들을 사유재산으로 삼는데 일조한 대가로 노비를 취한, 지금으로서 치면 사람을 인신매매한 후 염전노비로 만들어 물건처럼 거래한 것입니다. 이러한 천인공노할 짓거리를 하였지만 세종은 벌을 주는 척하다 다시 불러들여 다시 관직에 중용해 승승장구시킵니다. 황희와 조말생은 수많은 죄를 지었지만 세종은 눈 가리고 아웅한 식의 벌을 주고 잠잠해지면 다시 불러들여 중용하는 세종의 인재등용, 지금의 잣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 시대 세종만의 인재의 사용 방법입니다. 이는 주권이 모두 군주에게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며 법 위에 군주의 권능이 존재하였기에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지금의 세상은 이러한 법의 권능을 거부하였기에 지금의 공화제가 탄생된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일어난 일들은 법을 어기고도 부정부패를 하고도 법원과 국회를 장악한 세력들이 초법적 권능을 누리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국민들이 스스로 이 나라의 주인임을 자각해 시대가 역행하는 흐름을 막아야 한다는 걸 역사를 보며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낍니다.